설교하기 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것을 보고 그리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 그리고 우리 행동을 무척 조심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찬양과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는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오니 우리가 마음을 열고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그리스도와의 연합됨에 대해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합. 연합이라고 하는 이 말에 사용되는 연이라고 하는 이 한문은 어떤 말이냐면 이을연입니다. 근데 이 이을연이 들어간 그런 다른 말들이 참 많습니다. 이을연이 들어간 다른 말들을 살펴보고 그리고 다른 말들과 연합이라고 하는 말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우리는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뜻인지 더욱 분명히 잘 알게 됩니다. 이을연이 들어가는 말 중에 우리가 잘 쓰는 말이 뭐가 있냐 하면 우선은 연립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연립이라고 하는 것은 여럿이 쭉 서 있는 것이 그 연립입니다. 함께 어울려서 함께 서 있는 것, 바로 그게 연립입니다. 그래서 이 연립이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 우리는 연립정부, 연립주택, 우리는 이렇게 연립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또 연맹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잇고 그리고 맹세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무슨 무슨 연맹 참 많습니다. 그 외에도 연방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을연과 골방이라고 하는 말이 함께 쓰이고 있습니다.
국가의 권력이 중앙 정부와 주에 동등하게 나눠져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서 연방정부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그러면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의 그 사물이 합쳐진 것을 가리켜서 연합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연립, 연맹, 연방 이런 말들을 보게 되면 각 그 주체의 개별성들은 항상 그대로 남게 됩니다. 서로 이어져도 그래도 본래의 자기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자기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합쳐지는 그 과정 속에서 원래의 그 존재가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합쳐짐을 통해서 전혀 다른 존재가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성경 말씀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6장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와 하나가 되었으니, 그리고 나서 6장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에 물든 육체는 죽어버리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됨 그리고 합쳐짐, 그 속에서 우리 과거의 그 모습이 다 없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합에서는 합쳐진 그 과정 속에서 언제나 원래의 모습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그런 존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합을 통해서 하나가 되게 되면 그 다음은 하나의 공통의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게 되면 그리스도와 함께 이후의 운명을 같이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 이 연합을 이루는 그 관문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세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세례를 받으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연합을 이루어내는 그 관문인 세례, 그 세례는 예식 그 이상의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례가 예식 그 이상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를 보게 되면 두 차례 당신의 그 죽음을 가리켜서 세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들이 어디 나오냐면 한 번은 마가복음 10장에 나오고 그리고 또 한 번은 누가복음 12장에 나옵니다.
마가복음 10장 38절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청하는 것이 무엇인지나 알고 있느냐? 내가 마시게 될 잔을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을 고난의 세례를 받을 수 있단 말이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2장 50절을 보게 되면 내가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을 다 겪어낼 때까지는 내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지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인가를 두고 싸울 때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다 듣고 그들에게 하신 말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2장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던 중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을 가리켜서 죽음이라고 부르지 않고 당신의 죽음을 가리켜서 세례라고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왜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을 가리켜서 세례라고 이렇게 부르셨을까요? 그것은 요단강에서 받으신 예수님의 그 세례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완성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죽음을 가리켜서 죽음이라는 말 대신에 세례라고 하는 말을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그 이유는 죽기까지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 세례, 그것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세례를 받으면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세례는 세례받은 그 이후에 우리 삶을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 그것은 나를 위해서 살던 그 삶을 끝을 내고 그리고 세례를 받은 후에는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에게 봉사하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은 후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본문 뒤에 반듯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으로 로마서 6장 10절과 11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단 한 번 죽으심으로써 죄의 권세를 꺾으셨고 다시 살아나셔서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죽어서 죄의 권세를 벗어나 그와 함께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바울은 그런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했습니다. 세례를 받고 그 다음부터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 바로 이런 세례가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욕망에 굴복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욕망에 굴복하면서 사는 삶, 이것을 죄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죄 용서를 받고 의인으로 선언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죄의 습관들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품는 그 욕망, 이것이 어디에서, 그리고 이 욕망이 왜 자꾸 나오냐면 그것은 우리가 우리 중심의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욕망이 자꾸 나오는 것입니다. 나 중심의 생각은 하나님 중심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는 우리의 길, 그리고 우리의 방향, 그것을 나 중심의 생각이 자꾸 방해하고 하나님을 위한 그 삶을 사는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 길의 방향을 바꿔놓고 있는 겁니다. 나 중심의 생각은 자꾸 내 것을 만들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욕망이고, 그리고 이것이 결국에 가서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을 일컫는 비유가 나옵니다. 나단이 다윗 왕에게 해준 이야기가 바로 그겁니다. 어떤 성에 두 사람이 살고 있다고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사람은 엄청나게 큰 부자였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무척 가난했다. 부자에게는 양도 많고 소도 많았는데, 그런데 가난한 사람에게는 기껏해야 새끼 양 한 마리밖에 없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그 새끼 양을 무척 자식처럼 아끼고 키웠는데, 어느 날 부잣집에 손님이 왔는데 그 손님을 대접을 하고자 이 부잣집 주인이 자기 집에 있는 그 짐승을 잡아서 대접을 하는 대신에 가난한 사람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그 짐승을 뺏어와서 그 짐승을 잡아서 손님 대접을 했다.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고 무척 흥분했습니다. 바로 이 이야기는 얼마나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자기밖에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에게 세상은 여러분 어떤 곳일까요? 탐욕스러운 사람에게 있어서 세상은 불편한 곳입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에게 있어서 세상은 또한 궁핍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쓸어 담아서 자기 것을 만들어도 세상을 다 내 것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을 자기 것으로 삼아도 궁핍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스카 와일드의 거인의 정원이라고 하는 동화가 있습니다. 커다란 그리고 멋진 정원을 소유한 거인이 어느 날 먼 여행을 떠납니다. 거인이 여행을 떠난 동안에 그 마을에 있는 아이들이 거인이 정원에 들어와서 뛰놉니다. 거인은 긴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보니까 자기 정원에 아이들이 들어와서 뛰놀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거인은 자기 정원에 들어와서 뛰놀고 있는 아이들을 다 내쫓아버렸고, 그리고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 정원에 있는 그 벽들을 더 높이 쌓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이 거인의 정원에는 겨울이 시작되었습니다. 거인은 겨울이 끝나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거인의 정원의 그 겨울은 끝나지 않습니다. 정원 밖, 담 밖에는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그리고 가을이 되는데 거인의 정원 그 안에는 계절이 바뀌지 않습니다. 여전히 겨울이었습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마음은 거인의 정원과 같이 겨울만 계속 되고 그 사람의 마음은 궁핍한 상태로 계속 남게 되는 것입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이렇듯 궁핍한 마음을 갖고 겨울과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자기중심적인 그 생각을 가지고는, 그 생각을 버리지 않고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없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은 자기의 욕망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욕망을 내려놓고, 그리고 자기만을 생각하는 자기의 그 생각을 내려놓고, 그래야지 비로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간혹 내 생각을 버리지 않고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우리가 자기중심적인 그 생각과 마음을 버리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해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자기중심적인 생각, 그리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 마음을 내려놓아야지 우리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위한 일들을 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 여러분 그것은 결코 크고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이 어디 멀리 가서 여러분의 생명을 내놓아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먼저 자기 가까이 있는 일들을 잘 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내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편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일하시기 바랍니다. 직장 동료와 원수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걸 바라고 계시지 않습니다. 직장 동료와 잘 지내시고, 그리고 여러분 있는 그 직장 속에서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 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 지키는 것 여러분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잘 하시기 바라고, 헌금 생활 잘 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봉사하고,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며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고, 우리가 이런 것을 잘 함으로써 우리는 더 커다란 또 다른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우리들이 자기 것을 싼 그 일을 우리들이 중단하게 된다면 우리 안에는 틀림없이 걱정이 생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자기 것을 만드는 그 일을 해오는 것을 중단을 했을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쌓였던 그 근심과 걱정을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일들을 우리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리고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으로 로마서 6장 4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능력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 생명을 얻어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6장 14절에서 이와 같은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은총의 지배를 받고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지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님과 여러분 하나가 되기를 바라십니까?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방법, 그 길. 우리는 그 길에 대해서 여지까지 많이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단지 예식으로서 세례를 받으면 그러면 우리들이 예수님과 온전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예수님과 하나됨을 위한 그 세례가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는 제대로 배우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죽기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신 것처럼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다하여, 여러분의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 그리고 저의 삶을 우리들이 그런 삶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될 때 그때 우리의 과거의 모습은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가 된 우리의 운명이 비로소 변화가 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미래, 그 미래에 대한 여러분 꿈을 여러분 꾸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멈추지 말고 힘을 다하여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큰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 우리 중에 그것을 바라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 연합됨, 그것을 이루는 것이 세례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게 하는 그 세례는 단지 예식으로서의 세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온 삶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결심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연약함을 하나님 아시오니 거룩하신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하시옵소서. 멀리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을 하기보다 우선은 가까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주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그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큰 은혜와 영광을 바라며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